역삼동에 와가지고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이 건물을 사게 되었어요. 이 삼 층 백오십삼 평하고 저 이 층 이십삼 평은 제 거예요. 이십삼 평을 샀어요. 근데 이십삼 평에 누가 살았느냐 하면은 이준치과 여의사가 살았어요. 근데 그분이 거기서 치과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 사람 믿지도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꿈을 꿨대요. 그러면서 놀라운 꿈을 꿨다고 하면서 자랑을 하는데 이 삼 층이 전체가 광채가 나는데 어떤 하얀 옷을 입은 분이 벽에다가 십자가를 막 이렇게 그려놓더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응? 아, 그러면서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아, 이러더라고요. 사자마자 이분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그렇게 주셨어요. 누가 이곳에 교회가 세워질 줄 누가 알았어요? 어? 이 청운교회 옆에다가, 어? 우리는요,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데 저 시골로만 다녔어요. 왜냐? 제 입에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한 교회, 불쌍한 사람들을 위한 교회, 불쌍한 사람들을 위한 교회, 아, 이렇게 작은 불쌍한 사람들을 위한 교회만 이렇게 나와서, 아, 시골로 다니는 거예요. 이런 서울에다가 생각을 못했어요. 아, 근데 작은 마을엔 작은 교회, 큰 마을엔 큰 교회, 교회 없는 곳이 없더라고요. 교회 세우는 것도 어디다가 세워야 될지 그것도 걱정인데 이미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정해놓고 이렇게 계신 줄을 몰랐어요.